짜장라면 있을걸?
좋았어.
어? 소방관 오빠들!
안녕. 어디 나가?
가볍게 동네 100바퀴만 돌고 오려고요.
아, 100바퀴?
누구?
저, 백 회장님 동생이야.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지현입니다.
예, 저는 함재입니다. 함재희.
전 배은하예요.
원래 우리 이모 이름은 배종자.
와, 이쁘다.
반장님! 반장님! 반장님!
어, 왜?
저기요, 저기 백 회장님 동생분하고 반장님하고 친하세요?
어, 웬만큼?
그럼 저 소개팅 좀 시켜주세요.
소개팅? 야, 왜, 은하가 마음에 들어?
예, 꼭 좀 시켜주세요.
뭘 시켜줘?
야, 지현이가 은하랑 소개팅 하고 싶댄다.
어? 아, 반장님, 그럼 얘 시켜주지 말고 저 시켜주세요.
야, 내가 먼저 얘기했잖아.
아, 반장님, 저 꼭 시켜주세요. 아까 보고 느낌 팍 왔단 말이에요.
너 진짜 죽을래? 반장님 저 시켜주세요.
아이, 너 좀 빠져, 반장님.
아, 니가 빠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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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자식들. 야, 은하가 그렇게 좋냐?
예.
그래, 아니, 소개팅 시켜주는 거야 문제가 아닌데. 근데 나야 뭐 중개인 자격밖에 없으니까 누굴 결정해서 시켜줄 수는 없고, 내가 은하한테 한번 물어볼게. 누구랑 소개팅 하고 싶은지.
예.
야, 근데 은하 걔가 뭐가 마음에 드냐?
아유, 순수하게 생겼잖아요.
진짜 눈이 너무 맑고 순수해.
아, 순수의 결정체.
순수? <laughs> 순수?
나왔다.
아, 왔어?
아이고, 아.
형.
뭐?
아, 참. 그거 나 장사하는 거야.
나 지금 하나밖에 안 먹었어.
아, 하나만 하면 말도 안 하고 말이야.
자식 오늘 거 되게 쪼잔하게 나오네. 평상시 같으면 세 개 먹어야 뭐라 그러더니 지금 하나 달랑 먹고 있는데 그래?
안녕하세요.
아, 왔어요?
어, 상무대 오셨나요?
응? 홍렬아, 나 빵 좀 먹는다.
그만 먹어.
나 먹고 싶은데.
아, 왜 자꾸 그래?
너 종용이 할까? 이거 좋아하고 있는 거?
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제발 형님.
그러지 마세요, 제발 형님.
진짜 그렇게 나오지. 까불고 있어.
이모는 여기 있는데?
응? 어.
그럼 얘기들 나눠.
어. 지은아.
왜요?
어, 또 다른 게 아니고 너 소개팅 안 할래?
소개팅이요?
어, 아까 이 복도에서 본 친구들 있지? 지혜하고 지연이.
네.
아, 걔네들이 너랑 소개팅 하고 싶다 이러네.
그래요?
아, 근데 두 놈 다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내가 누굴 결정해서 시켜줄 순 없고 네가 그 중에 혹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나 해서.
누구랑 하고 싶어? 제이?
그 키 크고 눈 크고 까만 애가 제이죠.
어.
그 사람 매력 있던데.
아, 그럼 제이랑 할래?
아, 근데 좀 느끼한 게 있어서 마음에 쏙 안 드는데. 그것만 빼면 나름대로. 아, 아니야, 아니야, 늦게, 늦게.
아니, 그럼 지연이랑 할래? 걔는 하얗고 깔끔한 애야. 전혀 느끼하지 않아.
그렇긴 한데 머리숱이 많고 눈썹도 부시시 지저분하게 많이 나서. 그래도 전체적인 이미지는 뭐 깔끔하긴 한데 박찬호 닮은 것도 같고. 아니야, 아니야. 머리숱이 너무 많고 그건 문제야.
아이, 그럼 누구랑 할래?
따지고 보면 둘 다 나름대로 괜찮긴 한데.
아이, 그래도 그 중에 아내가 하나 있을 거 아니야.
아, 누구하지? 한 사람만 고르면, 아, 그냥 둘 다 하면 안 되나?
둘 다?
지금 누굴 결정 못 하겠어요. 그냥 둘 다 만나볼래요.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자긴 누구랑 할지 결정을 못 내리겠다는데?
아, 그럼 어떡해요.
둘 다 한 번씩 만나보고 싶댄다.
둘 다?
내일 그 샤갈에 눈 내린 동네에서 만나기로 했다.
그럼 동시에 같이 만나는 거예요?
아니, 넌 2시부터 4시까지, 지연이는 4시부터 6시까지.
2시부터 6시?
4시부터 6시? 자, 이제 내 얘기 다 했으니까 이제부터는 니네 알아서 해라. 어?
예.
예.
지연아, 괜히 헛수고하지 마라.
야, 커피값이라도 아끼시지.
그래? 그럼 어디 한번 두고 보자.
그래, 보자. 누가 되나.
<laughs> 에휴.
아, 나왔다.
왜 왔어?
아, 배가 불러서 산책 좀 오라고.
그렇게 빵을 먹으니까 배가 부르지.
홍렬아, 나 등 좀 긁어라.
뭐?
아, 등 좀 긁으라고.
아이, 비켜.
어, 얘가 오늘 왜 이러나 이해를 못하겠네. 얼른 좀 긁어보지.
아, 싫어.
싫다. 싫다면 내가 뭐 종옥이네로 가지.
아, 왜, 민호 맘대로 왜 가?
아니, 아무래도 네가 좋아한다는 얘기를 해줄 때가 된 것 같아서.
아, 형, 왜 이래, 진짜.
아니야, 뭘 됐어. 그때가 된 거라고.
에이씨, 이리 와, 씨.
야, 진짜 그렇게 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니들 거기 있었냐?
네, 정말 두 분은 참 다르게 보이네요.
그럼.
그래서 가보겠습니다.
아, 그래, 가자.
알겠습니다. 예.
더 시원하다. 홍렬아, 등 그만 긁고, 엉덩이로 이름 한번 써봐라.
뭐?
한 번만 보고 싶어.
아, 형, 왜 이래, 진짜.
말할까?
아, 형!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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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손 올리고, 손 올리고, 손 올리고.
엄마 나가요.
지금 나가냐?
그래. 여보, 여보, 나 이거 마늘 좀 까줘. 어?
아, 이렇게 많이?
안 하지만 할 일이 태산이야. 이거 다 까고 이거 좀 다 찌워줘. 어?
아, 야, 이리 와, 이거 좀 깔아, 니들.
아, 바빠요. 안녕하세요.
아, 자.
우리 어디 나가냐? 네. 형, 아버지는?
나가셨다.
그래.
야, 홍렬아, 마늘 좀 알아.
뭐?
마늘 좀 까라고.
아, 형 집 마늘을 왜 날 보고 가라 그래?
야, 인마, 니가 종옥이를 좋아하니까 그렇지.
아이, 이렇게 치사하게 나올래, 정말?
뭐, 치사가 뭐고. 까기 싫으면 말고. 다만 전화가.
에이, 정말, 에이, 에이, 정말. 에이.
난, 네가 뭘 시켰으면 그냥 군소리 없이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참 어렵다. 꼭 종옥이 얘기를 꺼내야 시작을 하니, 원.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저 기억하시죠? 함제이.
그럼요, 기억하다마다요.
예, 뭐 시키시겠어요?
글쎄요.
그럼 혹시 망고 좋아하세요?
저 망고 진짜 좋아해요.
그래요? 이 집 망고 주스 진짜 잘하거든요. 그걸로 드실래요?
네, 아, 좋다.
<laughs>
제일 씨랑 나랑 과일 취향이 되게 비슷하다. 망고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는데.
저는 과일 중에서 망고를 제일 좋아해요. 망고만한 과일이 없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laughs> 망고 만세! <laughs> 아저씨, 여기 망고 주스 2잔 주세요.
저 고등학교 때 제 이상형이 망고 좋아하는 남자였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앞으로 절 함망고라 불러주세요.
함망고? 아, 성이 함씨니까 함 더하기 망고에서 함망고? 좀 이상하다. 실망, disappointment.
저기 좀 유치했죠?
유머의 공감대가 서로 다른가?
에휴, 내가 왜 그걸 들켜가지고. 오중에 이 자식이 진짜, 에휴, 정말. 뭐야?
이거.
야.
야, 이거, 아버지가 엄청 아끼시는 건데, 이거 큰일 났다, 이제.
아이.
아이고. 야, 나 아버지한테 일러버릴 거야.
야, 너 그러지 마라. 아버지한테 얘기하면 안 돼. 이거 비밀이야.
아, 싫어, 싫어. 형 나한테 제대로 걸린 거야. 나 아버지한테 전부 얘기해버릴 거야. 형은 이제 끝났다. 끝났다.
야.
야, 저건, 어이구, 홍렬아.
야, 와, 야, 홍렬아. 제발 부탁이다. 이거 아버지한테 얘기하면 안 돼. 이 비밀이야, 비밀.
아버지가 저걸 하시면 최소한 대노다, 대노야.
야, 홍렬아. 그러지 마. 하지 마. 어? 어?
그러면은, 일단은 마늘부터 까보시지.
어? 마늘? 그래.
아니야, 마늘 가지고는 안 되지. 저기 말이야, 형, 저 엉덩이로 이름부터 한번 써봐라.
뭐? 야, 인마, 너 시석에?
나 당한 만큼은 당해야지. 얼른 써. 아니, 이름 가지고는 안 되지. 저 애국가 써봐라, 애국가. 4절까지.
야, 인마, 아무리 그래도 그건 너무하다.
싫어? 싫은 모양이네.
아, 야, 그냥 이름만 쓰자, 어?
왜 이렇게 나오시나? 안 되지. 아버지한테 이거 전부 일러버리는 수밖에 없겠네. 아버지, 형이 말이에요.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페르시아 유리병을 왕창 깨뜨려버렸어요. 이렇게 얘기해버릴까?
뭐야?
아버지.
뭘게?
아, 아버지, 저, 그게.
너
아, 그게 아직, 아버지, 저기.
너 좀 이리 들어와. 이리 들어와.
아, 예, 아버지, 저, 그게.
들어와, 이놈아.
아이, 저거, 씨.
들어가!
아이.
언제 들어오셨어, 또. 참, 진짜 아깝네.
이놈의 정신 못 차리는 몇 개니 뭐야,
아버지.
아, 계속 약점으로 삼을 수 있었는데, 아.
아버지.
아, 그렇게 해서 내가 망고를 좋아하게 된 거잖아요.
되게 특이하다. 진짜 망고 사나이네.
야, 몇 시 됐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좋은 소식 기다릴게요.
저 녀석 때문에 좀 시끄러웠죠?
네, 좀 시끄러워서 싫은 점이 있는데 재밌어서 또 좋은 점이 있어요.
그래요?
혹시 지현 씨도 망고 좋아하세요?
망고요? 글쎄요, 별로.
그래요? 난 망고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 별로 맛은 없던데.
맛이 없어요? 망고에 관해선 서로 의견차가 있네요. Disappointment.
저기, 혹시 언제 놀이공원 안 갈래요? 제가 자유이용권이 공짜로 생겨서.
저 놀이공원 너무 좋아해요.
아, 나도 진짜 좋아하는데.
<laughs> 뭐 제일 좋아하세요?
자이로드롭이요.
자이로드롭? 아, 나도, 나도.
나 그거 완전 강팬이잖아요. 그거 지금까지 탑승 기록이 62회예요, 62회.
아, 난 56개인데.
와, 진짜 많이 타셨네.
지현 씨도 자이로드롭 좋아하는구나. 그거 싫어하는 남자들도 많은데.
그 대표적인 예가 제이죠.
맞아요. 아까 물어봤는데 무섭다고 싫다 그랬어요. 그런 면에선 되게 실망했었는데.
원래 눈 큰 사람이 겁이 많잖아요. 전 눈이 작아서 절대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난 눈 작은 남자는 기본적으로는 별론데.
네? 네?
그러고 보니까 눈 진짜 작으시다. Disappointment.
맨날 사고나 치고 말이야. 정신없는 자식이야, 이 자식이.
너 마늘부터 까.
아, 형.
까, 이 자식아. 사람 약점을 잡아 또 곳에 그걸 이용해 먹으려고 그러냐? 이런 나쁜 자식 같으냐.
아, 미안해, 형.
시끄러운 자식아, 얼른 까! 너 아주 나쁜 놈이야. 너 평생 그거 이용해 먹을 줄 알았지?
아, 농담이었어요, 형.
시끄러, 임마.
아, 다 깠어.
마, 그럼 엉덩이로 애국 갔어.
아, 참, 형.
종옥이네 전화번호가? 몇 번이더라? 옳지, 5, 2, 7, 6.
아, 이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 정말. 에이, 진짜.
아, 느려, 느려, 느려. 4분의 2박자로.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 사랑.
어때? 누가 더 좋아?
아직 잘 모르겠어요.
특별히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
둘 다 마음에 드는 면도 있고 안 드는 면도 있고 뭐 그래요.
그래?
지연이랑 제이랑 소개팅한 거?
아, 예.
시간 좀 걸릴걸? 얘 성격이 원래 우유부단하잖아. 뭘 잘 결정을 못해.
내일까지만 시간을 주세요. 내일 누가 좋은지 누구 사귈 건지 결정해 드릴게요.
내일?
네, 내일.
알았어. 선생님, 저 가보겠습니다.
어? 왜? 둘 다 마음에 안 들어?
아니, 기본적으로는 둘 다 마음에 드는데 각각의 disappointment를 줘서 잘 모르겠어. 내일 생각해봐야지.
아이고, 그놈의 disappointment.
어떻게 했어요? 누나인데요?
아직 결정을 못 내렸다는데? 내일까지 결정해서 알려준댔으니까 기다려.
고단수인데 아주 애간장을 녹일 대로 녹인 다음에 말해주겠다?
아니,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둘 다 좋은 면도 있고, 뭐, 나쁜 면도 있고 그래가지고, 고르기가 힘든가 봐.
내일까지 어떻게 기다리냐, 진짜.
아, 시험 발표 때보다 더 떨려.
그런 떨리는 감정은 노동을 해서 풀어야 돼. 자자, 나 이불 빨래하는 거 도와줘. 자자, 자자.
아, 떨려.
이불 하고.
작은 아빠 오셨어요?
그래.
네, 참, 작은 아빠. 그때 말씀하시던 선글라스 있잖아요. 그거 홍콩에서 사왔어요.
그래. 내가 얘기했던 거? 그 모양이 있었어?
예, 홍콩 면세점에 있더라고요.
야, 멋있다.
<laughs> 잡지에서 본 거보다 훨씬 더 멋있죠?
그래. 야, 봐봐. 야, 봐. 멋있냐? 멋있냐?
멋있어요.
<laughs> 야.
야, 그거 멋있다. 내가 쓰면 어울릴 것 같은데?
뭐?
내가 쓰면 어울릴 것 같다고.
아, 그냥 방 애들 있지.
아, 다리가 떨려서 못 있겠어요.
자식들. 야, 여기서 기다려.
빨리 결정 좀 내려달라고 그러세요.
누구세요?
민아야, 오징어 아저씨야. 은하야, 어떻게 됐어? 결정했어?
아직 결정 못했는데 어쩌지?
아직도? 그럼 언제 결정 내릴 거야? 애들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누가 딱히 좋은 사람도 없고 싫은 사람도 없고 그래서 그래요.
아니, 고르기 힘들면 내가 골라줘? 제이해.
제이 씨요? 제이. 그럴까?
그럼 제이 하는 거야?
아, 지연 씨도 괜찮은데.
지연이 괜찮아? 그럼 지연이 해.
근데 망구가 아무래도 걸려.
아니, 그럼 누구? 제이?
근데 한망구는 좀
아, 지연이 해라, 지연이. 지연이 괜찮아.
눈이 좀 작아서.
아, 그럼 누구?
그럼요. 다시 한번 보고요. 가슴 떨리는 사람 고를게요.
보고 가슴 떨리는 사람?
네, 그 사람을 결정할게요.
좋아. 보고 가슴 떨리는 사람?
아이, 그만하자, 형.
야, 왜 그래? 오래간만에 타니까 재밌는데. 근데 말이 왜 안 울어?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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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이야. 나, 이래, 이래, 이래.
네?
그러니까 한 명씩 들어가 봐. 떨리는 쪽이 당첨되는 거야. 아, 너부터 들어갈래? 은하야!
네.
안녕하세요.
네.
됐냐?
네.
나가. 됐냐?
떨려요.
떨려? 떨려? 오케이. 야, 그럼 제이 당첨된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럼 제이다. 아, 지연이가 자기 기회도 안 줬다고 억울할지 모르니까 얼굴만 좀 봐줘라.
그래요.
잠깐만. 김지연, 들어와.
안녕하세요.
됐지? 야, 나가서 기다려.
야, 애들 불러놓고 내 제이라고 선은.
아, 또 떨려요.
뭐?
지연 씨를 봐도 떨리고 제이 씨를 봐도 떨리고.
예?
네? 아, 그런 게 어딨어.
아이, 그럼 어떡하냐. 둘 다 떨린다는데 10분만 기다려.
아, 뭐하려 그러지?
신중하게 결정하려고 그러나 보지.
그래, 신중하게 생각하려는 거니까.
아, 기다리자.
기다리자.
아.
아, 왜 이래, 진짜. 에이, 정말.
어, 너 나한테 화냈어?
에이.
가만. 오냐? 종옥이네가?
그만해라, 진짜.
그만해? 만화가 누구 때문에 맞았는데?
아이, 에이, 정말.
제이 아저씨다.
제이? 제이, 제이. 아, 아니야, 다시 하자.
지연이 아저씨다.
지연이? 지연이. 아니야, 다시 하자.
아, 참나, 참. 별짓.
나 미치겠다. 내가 언제까지 내가 이 짓을 해야 되는지 정말. 괜히 긁어부스럼 만들어가지고. 아, 여보세요? 네, 맞는데요. 국환이 형. 웬일이야? 우리 형 화장실에 갔지? 뭐, 나 그냥 여기 놀러 온 거지, 뭐. 어? 진짜? 아니, 우리 형이 형 보증을 서줬어? 얼만데? 그래, 알았어. 저기, 형 내려오면 내 전화하라, 그렇게. 그래, 형, 또 보증을 서줬어. 잡았다, 내가. 형! 국환이 형한테 전화 왔었어.
국한이?
응. 이리 와서 내 등 좀 긁어봐.
말마?
등 좀 긁어주셔야 되겠어. 제법 긁어주셔야 되겠어.
뭐가?
이렇게 얘기하면 뛰어올래나? 보증. 국환이 형. 1,000만 원.
야, 임마! 야, 너 진짜 임마. 야, 홍렬아, 야, 제발 그거 하지 마.
아버지가 그렇게 보증 쓰지 말라 그랬는데 결국 또 섰어.
아, 국한이 걔는 확실한 애야. 나하고 30년 지기야. 걔 문제 같은 거 안 일으켜.
그건 형 생각이지. 아버지 생각은 또 틀리시지. 아버지 어디 계신가?
야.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제발 부탁이다. 너 못 들은 걸로 해, 못 들은 걸로.
못 들은 걸로 해? 나 그렇게 못하지.
야, 아버지 하시면 나 또 혼난다. 그러지 마라. 부탁이다. 어? 어?
자, 이거부터 내놓고.
벌칙을 뭐부터 시작을 할까? 아, 엉덩이로 가볍게 애국가를 써볼까? 아니. 국민교육헌장을 쓰자. 그게 길고 좋겠다.
야, 인마, 국민교육헌장을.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말타기를 또 좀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엔 간지럼 고문. 그래, 그거는 꼭 해야지, 꼭 해야지. 그 다음엔 뭘 시킬까?
가게 안 나가냐?
아버지 있어요?
아, 오셨어요?
그래. 가게 안 나가?
예. 야, 혁대 이거 좋은데? 이거 좀 한번 내놔봐.
아니, 안 돼.
안 돼? 형 지금 나한테 안 되라고 할 수 있어? 형은 지금 내 앞에서 안 되라는 말 할 수 없는 거 몰라? 아버지,
너 정말 이럴래?
어? 나한테 승질을 내려 그러네? 정말 어이가 없어지는군. 형, 지금 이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는 걸 빨리 아셔야 될 텐데. 아버지.
와.
아니에요. 얼른 내놔봐. 응? 이거. 그리고 뭐랄까? 어, 그래. 형 아까 나 말 울음소리 내게 했지? 그러니까 형은 개소리로 한번 이렇게 짖어봐봐.
너 진짜 임마.
에이, 얼른 개소리 한번 짖어봐봐. 그 다음에 내가 또 형 시켜야 될 게 많단 말이야. 얼른 해봐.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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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어이씨!
어디가?
야, 너한테 이런 수모를 당하느니 그냥 내가 자폭하고 만다.
뭐?
야, 나 혼 한 번 하고 끝내면 돼, 임마.
형 미쳤어? 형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어?
아버지,
아,
왜?
저 보증 섰어요.
형 왜 이래?
뭐야?
국한이가 1,000만 원 보증 서달라고 그래서 서줬어요.
뭐야? 이놈의 자식인가? 그렇게 내가 보증을 쓰지 말라고 그래서 또 보증을 썼어. 또 보증을 써. 어? 야, 이놈아! 너 저기 혼이 나야 보증 같은 거 안 쓰냐? 어? 왜 그래? 왜? 왜 그래? 왜? 어?
제이네.
제이 아저씨로 결정!
한 번만 다시 하자. 지연이네.
지연이 아저씨로 결정!
야, 제비뽑기 말고 바둑돌 있냐, 바둑돌?
아, 참, 나 참, 별점. 그냥 뺑뺑이 돌려, 뺑뺑이.
미나 엄마 계셔?
아니요.
아, 집에 있었네요. 저기 이번 달 PC라인 CD 좀 빌릴 수 있을까요?
네.
아, 어떻게 된 거야? 40분도 지났는데.
야, 물 한 잔만 줘.
야, 기다려봐. 내가 알아올게요.
빨리 좀 알아다 주세요, 진짜.
금방 쓰고 갖다 줄게요.
네.
아유, 지금 뭐 하는 거야? 애들 지금 난리 났어.
저 이제 결정했어요.
했어? 누구야? 제이야, 지연이야? 내가 볼 땐 제이 쪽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지연이야? 아이, 진작 지연이 하지.
지연이도 아니에요.
그럼.
나! 나! 한 번만 더 보증 서봐. 아예 연을 끊어버릴 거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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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따라와!
최종 결정 났다.
누구래, 누구?
영어 이니셜로 얘기해줄까? JH.
JH? 나야, 나! J, JH! 맞다, 맞다, 맞다! 웃기지 마, 나야, 나! JH 지연! 아니, 반장님, 저 맞죠?
아니죠, 저죠?
맞죠, 맞죠?
둘 다 아니야. 제왕이란다.
네? 예?
나?
난 왜?
너야. 네가 최종 낙점이란다. 축하한다.
아, 뭐, 말도 안 돼. 아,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 진짜. 아, 진짜. 아,
야, 동작 작아, 동작 작아. 더 크게, 더 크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사 안 들려, 가사 안 들려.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